가자. 가자. 기쁨 가자. 아, 이뻐. 갑시다. 공주야, 이리 와. 공주 이리 와. 아, 이뻐. <laughs> 아, 이뻐. 아, 이뻐. 으이, 으이. 어, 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이뻐. 아. <laughs> 왜? 다른 아파트에서 강아지 소리가 나요? 기쁨, 가자. 가자. 이야, 와, 은행잎 너무 이쁘다. 우리 기쁨이 너무 이쁘네. 공주 신났어. 기쁨이 가자. 엄마 갈게, 가자. <laughs> 아, 이뻐. 갑시다. 기쁨이 갑시다. 뭐해? 기쁨이 뭐해? 어디 갔어 우리 기쁨이? 기쁨이 뭐해? <laughs> 가자. 공주 가자. 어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야. 어, 가자. 네. 항상 이렇게 풀어서 산책하는 건 아니고요. 어, 사람이 다니지 않는 곳에 잠깐씩 이렇게 풀어줘요. 그러면 이 아이들의 이 행복지수가 엄청난 것 같더라고요. 가자. 그만 짖어. 알았어. 알았어. 얼른 가자고. 알았어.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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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신나. 아, 은행잎 너무 이쁘죠? 너희 니네들은 더 이뻐. 가자. 기쁨이 뭐야? 가자. 어이, 가자. 공주 가자. 빨리 가고 싶어요. 응? 공주. 아, 이뻐. 아, 이뻐. 어디 갔어? 공주야. 어이, 신났어. 어우, 신났어. 어디 갔나? 여기 있네. 공주는 여기 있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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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